올해 극심한 가뭄으로 개장 여부가 불투명했던 용인시청 물놀이장. 장맛비로 가뭄이 해갈되면서 이번 주말 개장합니다. 작년보다 더 많은 안전요원이 배치되고 가족이 함께 쉴 수 있는 휴게공간과 샤워장 등 편의시설도 설치됩니다. 지난 이 년간 삼십만 명이 넘는 어린이 가족이 즐겼던 용인시청 광장 물놀이장이 이번 주 토요일부터 삼십 일간 휴무 없이 운영됩니다. 올여름 극심한 가뭄으로 당초 개장 여부가 불투명했지만 최근 내린 단비로 가뭄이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개장이 확정됐습니다. 시청 광장에는 유아부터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입장할 수 있는 각각의 풀장과 워터슬라이드, 에어볼 등 놀이시설이 설치되고 포디 무비카와 배틀킹, 고스트모터 등 색다른 재미가 있는 놀이기구 다섯 종이 추가 운영됩니다. 또 올해에는 몽골 텐트와 그늘막 텐트 등 함께 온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졌고 남녀 샤워장과 가족 탈의실도 갖췄습니다. 어린이들의 안전한 물놀이를 도울 안전요원도 지난해 스물여덟 명에서 올해는 평일 쉰한 명, 주말 예순여섯 명으로 대폭 늘리고 응급조치반도 상시 운영합니다. 올해 용인시에서는 용인시청 외에도 수지구청과 농촌테마파크, 서천동 물내음 어린이공원 등 곳곳에서 안전하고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무료 물놀이장이 운영돼 뜨거운 열기를 식힐 신나는 여름 놀이터가 될 전망입니다.